안녕하세요 여러분. 요즘 시기가 시기라 다들 어디 나가지도 못하고 집에 있느라 힘드시죠? 그래서 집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을 공유해볼까 하는 마음으로 영상을 준비해봤어요. 이 채널은 해외의 셀러브리티들이 집 인테리어를 소개하는 채널인데요.
Hi, A D.
Hi, A D.
Welcome to our house. I'm Poppy.
Welcome to our home. And I'm Cara. This is Alfie Dumbledore Delevingne.
And this is Leo. This is the bar where we have our own.
저는 이곳에서 여러분이 하실 수 있는 컬러링 도안을 그려볼까 해요. 그럼 바로 그려볼까요? 어려운 시기지만 함께 잘 버텨낼 수 있을 거라 믿어요. 앞으로 집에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것들을 준비해 보도록 할 테니 기대해 주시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